Hello guys! 영어 왕초보들의 마음을 그 누구보다 잘 이해하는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평서문 현재, 과거, 미래, 의문문 일반, 과거로 나누어서 다섯 개의 문장을 저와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let's get started! 육십일 번 문장, 평서문 현재, 후진하기 전에 백미러를 확인하세요. 이 문장은 저희가 이제까지 했던 공손하게 뭔가 부탁하는 느낌이 아니죠. 뭐 could you, would you를 사용하면 어떤 부탁하는 느낌이 들겠지만 이거는 좀 강압적으로 명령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만약 그 느낌으로 얘기하고 싶으면 바로 동사가 나와주면 되는데 여기서는 확인하라고 했으니까 check, 확인하라는 말에 check가 가장 먼저 나오면 됩니다. 이제 뭘 확인하는지 얘기해주면 되는데 여기서는 백미러를 확인하라고 하고 있죠. 백미러는 영어로 rearview mirror, rearview mirror라고 합니다. 그래서 백미러를 확인하세요 라는 말은 check your rearview mirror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이제 후진하기 전에 라는 말만 덧붙이면 문장이 완성됩니다. 뭐뭐 하기 전이라는 건 before, 그 다음에 너가 후진한다. 네, 항상 문장 만들듯이 이렇게 주어 동사 나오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너는 you, 후진한다는 말은 back up이라고 있습니다. 차를 후진시키다, back up. 그래서 you back up 하면 너가 차를 후진시키는 게 되겠죠. Full sentence. Check your rearview mirror before you back up. 후진하기 전에 백미러를 확인하세요. 이런 문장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육십이 번 문장 한번 가볼게요. 평서문 과거. 그 사람은 추리닝 차림으로 하루 종일 그 집 근처를 맴돌았었어요. 이 문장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네, 가장 먼저 주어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 남자니까 he, 여기선 그 사람이라 돼 있지만 한번 남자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 다음 그 남자가 뭘 한다고 하고 있죠? 네, 그 집 근처를 맴돈다는 말을 하고 있죠. 이렇게 어디 주변을 어슬렁거리고 배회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건 우리가 hang around란 말을 사용해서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슬렁거리는 게 뭐 늘상 일반적으로 어슬렁거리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만약 현재 시제를 사용했으면 늘상 그런 것들, 일반적으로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이거는 그 남자가 그냥 맴돌았었다고 과거의 어떤 한 시점에 맴돈 사실을 얘기한다면 과거 형태인 hung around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남자가 어슬렁거리는 건 그 집 근처. 그래서 he hung around the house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되겠죠. 이제는 두 가지 정보만 덧붙여 주시면 되는데요. 이제 하루 종일 맴돌았다는 것과 추리닝 차림으로 맴돌았다는 것, 그 두 가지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하루 종일 맴돌았다는 것은 all day라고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뭔가를 처음부터 끝까지 박박 긁어 모은 듯한 느낌이 드는 게 바로 all입니다. 그래서 all day 한다면 하루 이 시간을 다 끌어모아서 하루 종일 맴돌았다. 이런 느낌을 전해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그 집 근처를 맴돌았는데 추리닝 차림으로 맴돌았다고 하고 있잖아요. 추리닝은 우리가 영어로 간단하게 sweats, sweats라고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그, 그의 추리닝 차림이라고 한다면 his sweats. 앞에 전치사는 in을 한번 붙여볼 겁니다. 이렇게 뭔가 옷을 입고 있는 상태를 설명해 주는 게 바로 in이 있거든요. 그래서 in his sweats라고 한다면 추리닝 차림이란 말이 됩니다. 자, 그래서 full sentence는 He hung around the house all day in his sweats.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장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문장 육십삼 번. 평서문 미래 전 아르바이트가 필요하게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한국어를 바로 해석하려면 힘든데 제가 말씀드린 영어 문장을 보고 아, 요런 느낌으로 사용될 수도 있구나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네, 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I가 나오면 되겠죠. 그 다음 아르바이트가 필요하게 될 것 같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아니고 미래의 일을 설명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한번 be going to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 be plus ing, 확정적인 일, 뭔가 의지를 가지고 조금 확정적이지 않지만 딱 난 뭐 할 거야 이 정도의 느낌을 얘기해 주는 게 will. 그리고 그 중간 징조를 나타내고 뭔가 마음을 있는 상태에서 아직 정해지지 않은 일을 얘기할 때 be going to. 네, 계속 나오니까 요거는 복습하면서 한 번 더 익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걸 사용해 볼 거예요. 그래서 I'm going to 하면 나는 뭐뭐를 할 거라라는 느낌이 되죠. 뭘 할 거라죠? Have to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have to의 느낌 뭐뭐 해야 된다는 느낌이죠. 그래서 전 아르바이트가 필요하게 될 것 같아요. 이 느낌은 지금은 돈이 없고 계속 돈을 써나가니까 이제 미래에는 내가 어디 돈이 필요하게 될 것 같아서 아르바이트가 찾아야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말해볼게요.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찾다, 아르바이트를 구하다란 말은 find a part-time job 이라고 설명해 줄 수 있어서 I'm going to have to find a part-time job 이라고 한다면 전 아르바이트가 필요하게 될 것 같아요. 아르바이트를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 느낌을 말해주신다고 보면 됩니다. 너무 일 대일로 직역해서 번역하기보다는 아, 이런 말들, 이런 한국어 상황 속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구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따로 떠오른 문장들, 어, 나는 이런 문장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까지 배웠던 거 이걸 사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게 있으면 자연스럽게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그 문장이 절대 틀린 게 아니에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말씀드린 문장은 수많은 정답 중에 하나에 불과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문장을 정말 바로바로 나올 정도로 연습해야 되는 거는 네, 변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육십사 번 문장 의문문 일 번. 그 호텔에 헤어 디자이너가 있나요?
뭐뭐가 있습니까? 라고 할 때 뭘 사용해 줄 수 있댔죠? 네, 바로 나오셔야 됩니다. Is there? Is there? 네, 뭐가 있냐고 물어보고 있죠? 헤어 디자이너가 있냐고 물어볼 수 있죠? 헤어 디자이너는 hair designer라고 표현할 수도 있지만 또 많이 사용되는 게 hairdresser, hairdresser 이렇게 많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뭐 특정한 어떤 한 헤어 디자이너를 찾는 건 아니니까 관사는 a를 사용해줘서 Is there a hairdresser? 이렇게 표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디에 있냐고 물어보고 있죠? 호텔에 있냐고 물어보고 있죠? 호텔은 hotel. 그 호텔을 얘기한다면 the hotel. 그래서 아, 내가 묵을 혹은 내가 앞으로 있을 그 호텔을 얘기한다고 한다면 the hotel이라고 말해주는 게 더 자연스럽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전치사 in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in은 울타리 전치사라고 말씀드렸죠. 어떤 울타리를 쳐놓고 그 내부에 있는, 그 안에 있는 듯한 느낌을 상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in the hotel이라고 말한다면 아, 그 호텔이라는 경계선, 그 테두리 안에 hairdresser, 헤어 디자이너가 있는지 물어보는 느낌, 그걸 가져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 호텔에 헤어 디자이너가 있나요? 라는 문장은 Is there a hairdresser in the hotel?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마지막 문장 육십오 번 문장, 파마 하셨어요? 라는 문장, 네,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뭐뭐 하셨어요 할 때 바로 뭐가 나오면 되죠? 그렇죠. Did you가 나오면 됩니다. 이제는 머릿속에 바로 떠오르시겠죠? 그리고 파마를 했냐고 물어보고 있는데 뭔가 파마를 해주다, 파마를 시키다라는 느낌은 우리가 perm, 펌하다라고 얘기하죠. 그 말입니다. perm 하면 파마를 해준다는 말이고 어디를 해주죠? 네 머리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your hair 뒤에 덧붙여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did you perm your hair? 이렇게 얘기해주면 파마 하셨나요? 이런 문장이 되죠. 네, 이제는 뭐 did you 정도는 바로 뿍 나와야 됩니다. 뭐 그 남자가 파마했어요 라고 하면 did he perm his hair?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바뀌는 것까지 생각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이번에 마무리 짓도록 하고 다음 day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